제가 다음 주면 앞트임하고 이마거상 수술을 받게 되는데요. 원래 쌍꺼풀 재수술 수술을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었어요. 최근 들어서 사진 찍을 때도 영상에 내 모습을 봐도 예전만큼 이쁘지가 않은 거예요. 뭔가 자꾸 부족해 보이고 눈도 더 작아 보이고 얼굴은 넙대대해 보이고 남들보다 머리도 커 보이고 키도 작고, 분명 성형을 했는데 만족도가 생각보다 오래가지는 않은 것 같아서 뭐가 문제일까 좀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내 쌍꺼풀이 눈덩이에 묻혀가지고 거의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아, 쌍꺼풀을 다시 해서 아웃라인으로 좀 높게 잡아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제가 코 수술을 한 지 6개월이 채 아직 안 된 거예요. 지금 아직 코도 완전히 자리 잡기 전인데 눈을 또 다시 하긴 너무 이른 감이 있어서 아, 그러면 쌍꺼풀 수술은 내년이나 내후년에 하자, 좀만 참자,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냥 쌍테만 붙이면서 하루하루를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정말 최근에 남자친구가 눈매 교정 수술 일정이 있어서 제가 보호자 차원에서 그 병원으로 데리러 가야 됐었거든요. 아, 간 김에 쌍꺼풀 상담이나 한번 받아보자 하는 가벼운 마음에 남자친구가 수술을 하기로 한 그 병원에 상담 예약을 잡았어요. 솔직히 절대 절대 절대로 꼬임에 넘어가지 않을 거야 라는 확신이 있었거든요. 내년이면 집 등기도 쳐야 되고 평소보다 조금 더 신경을 써서 돈을 바짝 모아야 되는 해이기도 했고, 그리고 무엇보다 수술을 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안 넘어갈 자신 있다 이러면서 병원을 갔는데 어느 순간 내가 계약금을 보내고 있더라고요. 솔직히 그냥 쌍꺼풀 수술 얘기만 했으면 예약 안 잡았을 거예요. 그런데 너무 뜬금없이 이마거상을 얘기하시더라고요. 이마거상? 거상? 올리는 거? 이마거상 수술이 한마디로 이마랑 눈썹을 치켜 올려서 위로 당겨서 동안 효과, 또렷한 눈매를 만들어주는 수술이라고 생각하면 되거든요. 사실 거상은 어느 정도 나이가 있는 분들께 어울리는 수술이라고 항상 생각을 했었기 때문에 한 번도 찾아본 적이 없는 수술이에요. 생각지도 못한 수술을 말씀하시니까 조금 당황을 했는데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물론 내가 원하는 대로 아웃라인으로 쌍꺼풀을 이쁘게 만들 수는 있다. 그런데 내 눈과 눈썹 사이의 간격이 좀 좁다. 그래서 라인을 이렇게 그릴 수는 있는데 근데 전반적인 눈에 대해서는 좀 조화롭지 않을 수 있다라고 말씀은 하시더라고요. 그러더니 갑자기 제 여기 눈썹에다가 엄지손가락을 이렇게 갖다 대시더니 이렇게 좀 올려보시더라고요. 근데 저 그때 진짜 놀랐어요. 이렇게 올리시자마자 어? 이거 내 옛날 눈인데? 하는 말이 바로 나오더라고요. 제가 18살 때 안과에서 쌍꺼풀 수술을 했었거든요. 그때 거의 10년도 더 된 내 눈이 나오는 거예요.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노화로 인해서 눈꺼풀이 처지면서 안 그래도 얇게 그려진 쌍꺼풀을 점점 이렇게 덮고 있었더라고요. 차라리 저 같은 경우에는 쌍꺼풀 수술을 하는 것보다는 이마 거상을 하는 게 좀 더 또렷한 눈매, 인상을 만들 수 있다라는 말을 듣고 저도 마음이 좀 움직여졌었어요. 그리고 다른 사람들 전후 사진을 보여주셨는데 아, 이건 해야겠더라고요. 확실히 마음은 다 잡았고, 저는 근데 또렷한 눈매뿐만이 아니라 아웃라인으로 만들고 싶어서 지금 이 트임을 조금 더 이렇게 터야 되는 앞트임까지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얘기를 들어보니까 쌍꺼풀 수술처럼 이렇게 그리고 나서 붓기가 있는 게 아니라 거의 3일, 4일 만에 일상생활로 회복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해주셔서 그러면 토요일 날 오전에 수술을 하고 일요일 날 월요일 이렇게 회복을 하고 화요일 날 출근하면 되겠다. 완전 럭키비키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예약을 해버렸습니다. 근데 실제로는 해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앞으로 수술이 어떻게 진행될 건지 쭉 천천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깨물어 보시고. 목표가 이제 이마 거상이니까 이 정도는 올라가셔야 돼요.
네. 네.
근데 요게 목표인데
지금 환복을 하고 이제 수술 기다리고 있어요. 좀 있으면 곧 수술 들어가는데 그 수술 들어가기 전에 이것도 다 그려가지고 수술 잘 받고 올게요. 목말라. 너무 가까운데? <laughs> 잠깐.
이렇게 해야 보여.
아, 진짜? 스테이플러 같은 거 박혀 있어? 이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눈이 이렇게 몰려가지고 YG의 양현석 대표 같은데 <laughs> 너무 흉측하네요.
안녕하세요.
심 같은 게 확실히 박혀있는 게 보여요. 수술실 들어가자마자 여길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레게 머리로 묶더라고요. 그 내시경으로 이렇게 좀 열어야 되는데 이 머리가 많다 보니까 그걸 묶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딱 나왔을 때 여기 옆에 피주머니도 안 찼었거든요. 이게 피가 유난히 좀 많이 나시는 분들이 있대요. 지혈이 잘 안 되고 그런 분들은 이렇게 피주머니도 다는데 저는 거의 붓기도 없고 피가 거의 안 나기 때문에 피주머니를 안 달았다고 하더라고요. 아까 병원 나와서는 오빠 집에서 이제 밥도 돈가스 냠냠냠냠 먹고 <laughs> 브이로그 다른 데 찾아보니까 속 울렁거림이나 이런 게 좀 있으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런 거는 없었고 다행히도 너무 멀쩡해서 저 그냥 오빠 집에서 좀 쉬다가 저희 집에 차 타고 그냥 운전해서 왔어요. <laughs> 머리를 너무 감고 싶은데 오늘은 머리 감지 말고 원래 내가 스스로 감아도 되긴 하는데 그냥 샴푸 서비스 해주신다고 하셔서 오늘은 토요일이니까 일요일 쉬고 월요일 날 오전에 원장님 경과 보고 그 다음에 샴푸 이렇게 해주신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자가로 이제 샴푸질을 할 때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얘기도 말씀해 주신다고 하니까 그 내용도 같이 공유해 볼게요. 아, 진짜 아파 뒤지겠다 진짜. 아. 오늘 월요일이에요. 샴푸 서비스 받으러 갑니다. 원장님 경과도 보고. 어제 진짜 죽다 살아났는데 오늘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도 조금 붓기는 했는데 이 정도면은 드디어 샴푸 서비스를 받고 원장님도 뵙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붓기도 거의 없고 해서 이마 테이프 다 떼도 된다고 해서 뗐어요. 조금 더 오래 붙이고 있을 줄 알았는데, 그리고 피도 거의 안 나는 체질이라서 굉장히 좋은 체질이라고 <laughs> 말씀하시더라고요. 머리도 뽀송뽀송해졌고 앞머리도 이렇게 내릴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이마가 아직 감각이 돌아오진 않아요. 여기 간지러움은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긁으려고 손을 이렇게 대면은 아무것도 느껴지지가 않아요. 진짜 마취한 것 같아요. 이제야 거의 정상인처럼 돌아왔습니다.
오늘 목요일이에요. 그래서 수술한 지 벌써 6일째거든요. 요 밑에가 좀 멍이 들더라고요. 여기 이렇게 멍이 생길 줄 몰랐어요. 이틀 뒤에 토요일이면은 이거 실밥 풀러 가거든요. 이거 빨리 풀고 싶어요. 그리고 여기 이 스테이플러 심? 이거는 다음 주 월요일 날 떼러 간다고 했는데 얼른 좀 떼고 싶네요. 이것도. 이마 이렇게 쑥 올리면서 이게 일자로 잘랐었는데 지금은 삐뚤빼뚤해졌어요. 이거는 다시 조금 많이 기른 다음에 똑바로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점점 붓기가 많이 빠지고 있는데 아무리 붓기가 많이 없는 체질이라고 하지만 그래도 확실히 붓기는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꾸준히 챙겨 먹는 게 아침에 회사 가자마자 따뜻한 거 호박차 마시고, 그리고 수시로 좀 목마르거나 하면은 물도 마셔주지만 호박즙 이것도 꾸준히 챙겨 먹었어요. 실밥 푸르고 그리고 이것도 푸른 상태에서 또 영상을 촬영해 볼게요.
오늘 월요일입니다. 오늘 드디어 드디어 여기 있는 핀을 빼고 왔는데요. 여기 약간 이렇게 흉은 있거든요. 그리고 딱지가 있어요. 근데 이 딱지는 손으로 뜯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떨어지도록 냅두라고 하더라고요. 머리 감을 때 이렇게 할 때 너무 이렇게 박박 문지르지 말고 좀 이렇게 살살 동글동글 이렇게 돌려가면서 머리를 감으라고 하네요. 정말 제가 수술했다는 게 정말 믿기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눈썹이랑 여기 눈 사이 간격이 좀 넓어졌어요. 옛날 사진이랑 비교를 했을 때. 그리고 여기 트임을 했다 보니까 눈이 조금 더 커진 것 같긴 하네요. <laughs> 아직 한 달도 안 됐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 제가 이틀 뒤면 이제 뉴욕을 가는데 뉴욕 가기 전에 그나마 정상인으로 돌아와서 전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이번 이마거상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치고 혹시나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로 따로 남겨주세요. 좀 취합을 해서 따로 영상을 만들던가 얼굴이 좀 어떻게 변했고 자리 잡았는지 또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브이로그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